자, 이번 시간에는 십 유로 베일입니다. 십 유로 베일. 이거 오카 도전인데 붙으면은 삼억 칠천오백팔십. 이전에 지금, 어, 칠 카, 팔 카들이 다 터져가지고 지금 이거 재물 갖다가 바로 출발할게요. 이거는 붙이겠지. 오늘 이것까지 터지면 진짜 탱볼 멸망전입니다. 탱볼 멸망전. 연속 터지는 것도 힘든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가능할 것 같다. 이거 확률이 너무 안 돼. 싼 거는 잘 붙여주고 지금 비싼 거는 거의 다 터지네. 그림이나 그리려다가 이거 터지는 거 구경. 그림 그리십니까? 물음표형이. 탱볼 저승사자가 눈앞에 있다. 좋아요. 각이다? 붓이다? 붓. 마지막 강화. 마지막 재물. 진짜 오늘 하지 말자. 진짜 하지 말자. 오늘 강화하지 말자. 아니야, 이거 지금 흐름이야. 아니야, 이거 베일이 터진다는 게 흐름이야. 흐름. 흐름이다, 흐름. 간다. 간다. 안정환 터트리고 하라고? 안정환 터트리고 하라고? 이거는 네가 하자는 거야. 이건 네가 하자는 거야. 이거 네가 하자는 거야. 나는 흐름이 약간 베일, 베일을, 어, 베일을 그거 했어야 됐어. 바로 갔어야 됐어, 베일을. 지금 이거 한 번 하고 하면 또 약간 지금 흐름이 안 좋다고. 지금 봐봐. 이거 분명히 터진다. 잘 봐라. 하나, 둘, 분명히 터진다. 잘 봐라. 셋, 핑계 생겼어. 지금 핑계 생겼어. 네 개, 다섯 개, 출발.
됐어. 아, 다행이다, 씨. 다행이다. 드디어 붙였다. 와, 오늘. 자, 드디어 형님들. 요거 주인분이 저한테 이때까지 강화를 한 열, 열네 번? 어, 열다섯 번? 어, 이 정도 스케줄을 주신 분인데 드디어 열 몇 번 만에 베일 오카가 붙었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주 잘 쓰시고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